염전골 마을센터에 핀 소금꽃을 아시나요? 지금부터 저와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제2차 운영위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해 이야기 나왔던 우리나라 최초 염전이었던 천일염전의 역사찾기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할까를 논의해 보겠습니다.
과거에 이 지역에서 사시는 분을 찾아보고 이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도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과거 지도나 역사적 자료를 보면서 찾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과정을 녹음이나 녹화를 해서 자료를 축적시켜 놔야 되지 않을까요?
누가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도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직접 어르신들을 만나보러 노인정으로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5동 염전골 마을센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르신들에게 어디서 왜 무엇을 위해 나왔는지도 설명드리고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하였습니다.
67년? 68년 정도에 공단이 들어왔고 그 전에는 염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혹시 그 염전에 대해서 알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염전 이야기.
글쎄, 염전에 대해서 뭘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이쪽 지역이 어떻게 살았고.
그전에는 여기 사구 저수지가 있어서 사구 염전, 오구 염전, 육구 염전 그렇게 구별로 있어가지고 거기에 연밭이 있었어.
어른들을 모시고 들은 염전 이야기는 신기하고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 같았습니다. 마을의 역사를 더 알아보기 위해 인천도시역사관 배성수 관장님을 모시고 마을을 둘러보기도 하였습니다.
아까 주안산이라는 데가 어디?
주안산은 만월산.
만월산.
뭐가 있다고? 그러면 이 방죽이, 아이고.
충원불이라고 불렀어요.
이 방죽이.
이 방죽이 지금 우리 걸어온 길이야.
근데 이게 그러면은 충원불이 방죽일 수도 있겠네.
그렇지.
조선시대 때 이렇게 막아가지고 둔전하려고.
그렇지. 그렇지.
이게 조선시대까지 역사가 올라가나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보면 나오겠지.
산이 있었지.
그 공장 깎아냈던 염전골 마을 때 그 뒤에 있던 산이 56m였거든요.
해발로 따지면 그렇지.
네. 거기가 여기다 조금 더 높았던 거예요. 이게 산이 있던 여기가 염전골 마을 때는 여기쯤 있겠다. 이렇게 여기쯤 이렇게 산맥이 있지.
이게 몇 년도 사진이에요?
17년이요. 1917.
1917년.
소금 창고가 있었어. 그래서
우리 염창이라는 게 염전 창고라고.
네.
그래서 염창고.
어디 가야 저희가 그 자료를 볼 수 있을까요?
시립박물관에 얘기하세요.
시립박물관에요? 아.
이렇게 마을을 돌며 옛날 지도와 비교해보고 우리 마을의 역사를 찾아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과거를 알고 현재에 도움이 돼서 미래를 생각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과거는 단순한 과거가 아니다. 오늘이고 또 내일의 미래입니다. 그런 미래를 우리는 더욱더 찾고 더욱더 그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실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염전골에 핀 소금꽃은 우리가 찾아야 할 역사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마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이들이 알아갈 때 우리 마을의 역사는 더욱 번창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염전골에 핀 소금꽃 많이 사랑해주세요.